3. 일행은 마차무리의 행방을 좇아 동쪽으로 나아갔다. 그리고 추적을 시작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비로소 마차를 찾아내었다. 마차는 어느 낡은 저택 앞에 있었다. 저택은 2층이었고 구조나 형태가 꽤나 튼튼해 보였다. 그리고 저택 주변에는 목책이 세워져 있었다. 기사는 저택을 가리키며 근처에 살던 주민들은 이미 전화를 피해 떠났기에 아마도 빈집일 거라 추측했다. 마차 무리도 아마 그 사실을 알고 잠시 묵어갈 장소로 정한 것으로 보였다. 마차에서 풀려난 말들은 깊게 잠들었는지 집 위에 누워 네 발 뻗고 자고 있었다. 방심하고 있는 것 같군요. 기회입니다. 슬레인이 작게 중얼거리자 지팡이 끝에 달려있던 마법의 빛이 사그라졌다. 디드리트도 윌 오 더 위스프를 주문의 속박에서 풀어주었다. 잠시 생명을 부여받았던 윌 오 더 위스퍼는 마치 인사를 하듯이 두세 번 일렁이더니 곧 타닥타닥 하는 소리와 함께 어둠 속으로 사라져갔다. 자, 어떡할까요? 판이 기사를 보며 검을 뽑아들었다. 장꾀는 필요 없겠지. 단숨에 뛰어들어가 잠든 적을 덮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기사는 말을 마치고 양손으로 그레이트 소드를 꽉 쥐고는 저택 입구를 바라보며 숨을 가다듬었다. 주변에서 들리는 소리라고는 판 일행의 갑옷 소리뿐 불길할 정도로 고요했다. 저택 입구에서 희미하게 빛이 새 나오는 게 보였다. 아무래도 보초가 꽤 있는 것 같았다. 기사는 천천히 앞으로 나아갔다. 판과 김, 디드리트가 그 뒤를 따랐다. 슬레인, 에트, 우드척은 뒤로 조금 떨어져서 저택에 접근했다. 조심하십시오. 슬레인이 낮게 속삭였다. 말하면서 손을 보니 땀이 축축하게 배어 있었다. 이렇게 긴장하는 것도 무리가 아니었다. 자신보다 훨씬 강력한 마법사에게 싸움을 걸려 하고 있기 때문이었다. 충분하다 싶을 정도로 저택에 접근했을 즈음 기사가 검을 높이 쳐들고 달려 들어갔다. 기사의 발소리에 놀라 눈을 뜬 말들이 높이 울었다. 기사는 문을 박차고 들어가 재빨리 안을 둘러보았다. 이어 판과 디드리트가 저택으로 뛰어들었고 잠시 후 김이 들어왔다. 두 보초병은 너무 놀랐는지 대응할 생각도 못하고 멍청한 얼굴로 일행을 맞았다. 그러다 퍼뜩 정신이 들었는지 허둥지둥 검을 주워들고 일어났다.
이들은 저와 디드리트가 처리할 테니 기사님과 김은 위층으로 올라가십시오. 판은 엄습해오는 적 두 명을 노려보면서 소리쳤다. 판은 왼쪽 사내를 상대하기로 하고 검을 가볍게 휘두르며 상대를 도발했다. 디드리트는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 오른쪽 전사 가슴을 겨냥해서 레이피어를 뻗었다. 판과 디드리트가 보초들과 검을 섞기 시작할 무렵 기사와 김은 계단을 뛰어 올라가고 있었다. 2층은 회랑 같은 구조로 1층 방의 벽을 따라 2층으로 이어져 있었다. 그 회랑 오른쪽에 문이 5개가 있었다. 그 문들 중 하나가 쾅 하고 격하게 열리더니 잠옷 차림의 여자가 휙 하고 뛰쳐나왔다. 여자는 아래층 상황을 확인한 다음 달려드는 기사와 드워프를 향해 눈을 돌렸다. 카라는 침입자들의 발소리에 말이 소리 높여 우는 순간부터 깨어 있었다. 평상시 단련해둔 덕에 금방 의식이 또렷해졌다. 침입자? 벨리스군인가? 카라는 담요를 젖히고 가까이 놓여있는 아이보리 빛깔의 이브닝 드레스를 얇은 잠옷 위에 입었다. 드레스 끈을 묶기도 전에 쿵쾅거리며 계단을 뛰어 올라오는 소리가 들렸다. 카라는 끈 묶는 걸 포기하고 그대로 문을 열고 뛰어나갔다. 아무래도 낮에 살아남은 듯한 벨리스의 기사와 처음 보는 드워프 하나가 battle axe를 들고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 카라는 냉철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달려드는 두 사람 중 아마 기사의 실력이 좀 더 위일 것이다. 저 기사는 낮에 화염 마법으로 구워버렸는데도 버젓이 살아있을 정도의 실력일 터 결코 방심할 수 없는 상대였다. 그럼 쓸 수 있는 최고의 마법으로 죽여주겠어요. 카라는 두 팔을 쳐들어 복좌하게 인을 맺으며 상위 고대어를 영창했다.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물질이여, 자신의 모습을 떠올려라. 위대한 마나의 힘을 빌려 모든 고리를 끊어버릴지어다. 영창을 끝내자 두 팔을 앞으로 내뻗었다. 그리고 그 손 끝에서 휘몰아친 눈부시게 밝은 빗줄기가 기사를 강타했다. 그 순간 기사의 전신이 환하게 빛나더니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사라져버렸다.
차라리 지워졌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였다. 김은 바로 옆에 있던 기사가 빛을 발하며 사라지는 무시무시한 광경을 보고 전율에 휩싸였다. 하지만 이 강인한 드워프는 움츠러들지 않았다. 오히려 여자 마법사가 다음 주문을 준비할 시간이 없을 것이라 계산했다. 그렇다면 갑옷도 입지 않은 여자 따위 battle axe 한 방이면 처리할 수 있을 것이다. 김은 확실한 일격을 선사할 수 있는 거리까지 단박에 접근하여 여자의 머리를 날려버릴 심산으로 battle axe를 휘둘렀다. 하지만 여자는 그 공격을 예상했는지 가볍게 뒤로 물러나 육중한 battle axe를 어렵지 않게 피해냈다. 그리고 태세를 정비하고 다음 주문을 영창하기 시작했다. 당황하여 뒤를 쫓으려 한 김의 움직임이 뚝 멈추고 입이 약간 벌어졌다. 레. 하지만 김이 단 한 단어조차 말할 틈도 없이 마법사는 영창을 끝냈다. 순간 하얀 구름이 휙 떠올랐다. 그리고 그 구름에 둘러싸인 김이 곧 쿵 하고 고꾸라졌다. 김! 슬레인은 그 광경을 보고 저 마법사에게 통할 리 없다는 걸 알면서도 잠의 구름 마법을 시전하려 했다. 여자는 로브를 두른 남자가 아래층에서 자신에게 마법을 걸려는 것을 발견했다. 얼핏 보니 간단한 수면 마법인 것 같았다. 보초병 둘은 쓰러져 있었다. 그리고 파수병을 처리한 전사 둘이 이쪽으로 올라오려 했다. 그 외에 어떤 신의 신강과 몸 숨길 곳만 찾는 무력한 도적 나부랭이가 있을 것이다. 죽일 가치조차 없는 것들. 카라의 다음 주문은 드워프를 쓰러뜨렸을 때와 같았다. 다시 하얀 구름이 피어올라 2층 계단에서 천천히 1층으로 퍼져 내려갔다. 그 연기에 말려들어서 팡과 디드리트, 이어서 슬레인이 정신을 잃었다. 우드도 자신이 숨은 곳이 발각되지 않기를 빌면서 움츠린 자세 그대로 의식을 잃었다. 에트도 몸이 납덩어리처럼 무거워져 무릎을 꿇었다. 그 상태로 시야를 좁혀오는 암흑과 싸우면서 온 기력을 쥐어짰다. 이대로 의식을 잃은 채 죽을 수 없었다. 설령 이대로 살해당한다 해도 눈을 감는 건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을 모두 확인한 다음이라고 생각했다. 에트는 속으로 파리스의 기도를 외우며 손끝을 응시했다. 몸에 성스러운 힘을 모아 마법에 대항했다.
손끝에는 어떤 감각도 남아있지 않았다. 온몸의 신경이 토막난 것 같았다. 애초에 고통을 유발하는 마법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어쩌면 이제 더 이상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단계까지 온 것일 수도 있었다. 어찌되었든 에트는 그 무감각이 의식에 침범하지 못하게끔 계속해서 파리스의 기도를 떠올렸다. 그리고 마침내 에트는 싸움에서 승리했다. 기어이 의식을 잃지 않고 마법을 견뎌냈다. 하지만 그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척 쓰러져 있기로 마음먹었다. 목숨을 끊으려 들지 않는다면 죽은 척하고 있는 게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카라는 쓰러진 침입자들을 훑어보면서 천천히 계단을 내려왔다. 그제야 전투 준비를 마쳤는지 무기를 든 두 용병이 1층 구석에 있는 문을 열고 들어서는 것이 보였다. 그리고 눈앞의 광경에 몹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자들은 대체 카라님, 무사하신지요? 보시다시피 당신들도 용병이라면 비상시에는 빨리빨리 뛰어나오세요. 내가 조금만 더 늦게 눈을 떴더라면 당신들도 이렇게 피투성이로 뒹굴고 있을 겁니다. 카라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는 죽은 두 사람의 용병을 가리키면서 냉기가 묻어나는 투로 말했다. 아무튼 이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마법도 얼마 안 있어 풀릴 테니까요. 이 침입자들을 2층의 빈방에 가두세요. 무기는 모두 회수해서 다른 방에 두고, 그리고 여자가 갇혀있는 방 근처는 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카라는 이제 이 침입자들로 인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이라 여겼다. 아예 숨통을 끊어버리는 일이야 간단하지만 이대로 내버려둬도 문제될 것은 없었다. 문을 마법으로 잠가버리면 자신이 안전한 곳에 도착할 때까지 방해하지 못할 것이다. 아니, 이들에겐 필시 그런 기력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그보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호위병력은 이젠 둘밖에 남지 않았다. 이대로는 공주를 데리고 벨리스의 전선을 돌파할 수 없을 것이다. 부하의 손실을 피하기 위해 이번에는 용병들을 고용했지만 역시 미덥지 않았다. 차라리 카논에 돌아가서 지원병력을 끌고 오는 편이 나을 성 싶었다. 감금시킨 침입자들이 전향한다면 동료로 삼는 것도 괜찮은 방안 중 하나였다.
기습을 걸어 용병을 쓰러뜨리고 잠시나마 자신을 몰아세운 실력은 분명 높이 살만했다. 게다가 일행 중에는 엘프와 마법사까지 있었다. 룬 마스터를 찾기 힘든 작금의 상황에서 마법사는 소중한 인재였다. 저들이 그저 평범한 모험가들이라면 어떻게 설득해야 하나. 부와 명예를 제안하면 기꺼이 한편이 되어줄 것이다. 만약 현명한 자들이라면 자신의 대의에 동감해 줄지도 모른다. 저들이 뜻을 같이 하기로 한다면 정말 든든하리라. 그렇게 자신 밑으로 들어온 수하가 실제로 몇 명 있었고 지금은 로도스 각지에 흩어져서 제각각 사명을 다하고 있었다. 알라니아에서는 마법사 아킴이 국왕 암살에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아무래도 무사히 목적을 달성할 듯했다. 그리고 피안나 공주를 인질로 삼는다면 벨리스를 요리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다. 물론 후아는 딸이 납치당한 일 정도로 흔들릴 위인이 아니었다. 정의를 위해서라면 딸의 안부도 돌보지 않을 터. 하지만 한 사람의 성기사로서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후한 자신도 장담할 수 없을 것이다. 살짝 흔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벨리스군은 결코 평소와 같은 힘을 발휘하며 싸우지는 못할 것이다. 그보다 지금은 병력을 충당하는 것이 우선이었다. 결심을 굳힌 카라는 계단을 타고 2층으로 올라가 아직 살아남은 용병들을 찾았다. 두 용병은 이제 막 키 큰 도적을 방으로 옮기는 것으로 사로잡은 일행을 감금하는 일을 모두 끝마쳤던 참이었다. 죄다 쳐넣었습니다, 카라님. 이제 어쩔까요? 천한 어투였다. 하지만 실력은 그럭저럭 괜찮은 편이었고 약속한 보수만 지불하면 결코 주인을 배반하지 않는 자들이었다. 카라는 일부러 그런 족속만을 골라 고용했다. 이대로 벨리스 국경을 빠져나가는 일은 상당히 위험하겠지요. 전선에는 다수의 벨리스군이 포진해 있고 공주권도 전령으로 전달되었을지 어떨지 모르는 일입니다. 만일을 위해 더 많은 병력이 필요할 테지요. 그래서 나는 일단 카논에 돌아가서 아군을 불러 모으려고 합니다. 그건 알겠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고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금방 돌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당신들은 여기서 공주와 침입자들을 감시하기만 하면 됩니다. 침입자의 방은 마법으로 소환한 감시병을 붙여둘 것이니 따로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공주만 별일 없게끔 조심하세요. 그리고 만약 벨리스군이 공격해오면 도주하거나 투항하세요. 그런 걸로 당신들에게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감옥에서 꺼내주겠다고 약속하죠. 하지만 다른 이유로 이곳에서 벗어날 시에는 설령 그 어디에 숨든 목숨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약속을 저버리는 일은 결코 용서하지 않으니까요. 남자들은 바싹 긴장한 표정으로 약속을 지키겠다고 대답했다. 그럼 부탁해요. 카라는 두 용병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듯 빙긋 웃었다. 나는 채비를 마치는 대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래야 빨리 돌아올 테니. 아, 우려하는 일이 발생했을 때 증거를 남기면 안 되니 침입자들을 가둔 방의 문을 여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잘 들으세요. 라스타라고 외치세요. 그러면 이 문이 열릴 겁니다. 마찬가지로 라스타라는 말을 외치지 않는 한 이 문은 결코 열리지 않습니다. 힘으로 열려 해도 문을 부수려 해도 소용없어요. 이 문은 마법의 힘으로 강철보다 단단해졌습니다. 어떤 충격에도 바위처럼 꿈쩍도 안 할 거예요. 카라는 침입자들을 구금한 2층 방 앞에 서서 두 개의 주문을 외웠다. 첫 번째 주문에 문이 천천히 닫혔다. 두 번째 주문을 걸며 카라는 머리에 꽂고 있던 용의 엄니를 빼서 복도 바닥에 내던졌다. 바닥에 떨어진 엄니가 사라지고 대신 하얀 덩어리가 뭉실뭉실 피어올랐다. 그것은 무장한 해골로 검을 축 늘어뜨린 채 일어서더니 꼼짝도 하지 않았다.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용병들이 공포에 질려 뒷걸음쳤다. 카라는 그 해골에게 정체 모를 말을 건넸다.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 용화병은 절대 당신들을 공격하지 않아요. 단순한 명령밖에 수행하지 못하지만 검 다루는 솜씨만큼은 당신들보다 뛰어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용화병은 공포라는 걸 모르지요. 용병 둘은 무시무시한 해골 전사의 외관에 압도당해 조롱당하고 있다는 것조차 눈치채지 못했다. 겁먹은 얼굴로 서로 마주보며 저단계 어슬렁거리는 방 따위에는 가까이 가지 않기로 결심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부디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그리고 카라는 자기 방으로 돌아가서 떠날 채비를 했다. 다시 나왔을 때에는 이미 보라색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오른손으로 지팡이를 쥐고 있었다. 여자는 피로 얼룩진 1층 큰 방으로 내려가서 리드미컬한 몸짓과 함께 주문을 영창했다. 그리고 주문이 끝났을 때 카라의 모습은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두 용병은 안도의 한숨을 쉬고는 동료들의 시체를 치우기 시작했다.